고지혈증과 지방간은 초기에는 증상이 없지만 방치하면 심혈관 질환, 당뇨병, 간경변 등의 심각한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잘못된 생활 습관이 지속되면 증상이 나타날 때쯤에는 이미 진행된 상태일 가능성이 높아 조기 관리가 필수적입니다. 고지혈증은 혈액 속 LDL 저밀도 지단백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이 증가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LDL 콜레스테롤은 나쁜 콜레스테롤로 불리며 혈관벽에 쌓여 동맥경화, 심장병, 뇌졸중 등의 위험을 높입니다. 반면 중성지방이 많아지면 혈액이 끈적해져 혈압이 상승하고 혈전 발생 위험이 증가합니다. 지방간은 간의 지방이 과도하게 축적된 상태로 간이 지방을 분해하고 독소를 해독하는 기능이 저하됩니다. 지방간은 알코올성 지방간과 비알코올성 지방간 NAFLD로 나뉘며 특히 NAFLD는 잘못된 식습관과 비만, 운동 부족이 원인입니다. 심해지면 간염 NASH로 진행되며 간경변이나 간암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 두 질환은 서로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지방간이 심해지면 간에서 콜레스테롤과 지방을 정상적으로 처리하지 못해 고지혈증이 악화됩니다. 반대로 고지혈증이 심할수록 간의 지방이 쉽게 축적되어 지방간이 가속화됩니다. 즉 하나가 심해지면 다른 하나도 함께 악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더 큰 문제는 두 질환 모두 초기에는 증상이 거의 없다는 점입니다. 많은 경우 건강검진을 통해 우연히 발견되며 이미 상당히 진행된 후에야 증상을 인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고지혈증이 악화되면 가슴 통증, 호흡곤란 등의 심혈관 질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며 지방간이 심해지면 피로감, 복부 팽만감 수치 상승 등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이 질환들은 생활습관 개선만으로도 충분히 예방하고 개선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조기에 검진하고 건강한 식습관과 꾸준한 운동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고지혈증과 지방간은 잘못된 식습관과 생활습관이 지속될 때 발생하는 대표적인 대사질환입니다. 특히 이 두 가지 질환은 서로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어 하나가 심해지면 다른 하나도 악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다면 어떤 요인들이 고지혈증과 지방간을 유발할까요? 가장 큰 원인은 잘못된 식습관입니다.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이 많은 음식, 튀긴 음식, 패스트푸드, 가공육 등을 자주 섭취하면 LDL 나쁜 콜레스테롤이 증가하여 혈관이 좁아지고 혈액순환이 방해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또한 탄수화물을 과다 섭취하면 남은 당분이 간에서 지방으로 변환되어 축적되면서 지방간이 악화됩니다. 특히 정제된 탄수화물인 쌀, 밀가루, 과자, 빵 등은 혈당을 급격히 높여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하고 지방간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운동 부족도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운동이 부족하면 신진대사가 둔화되고 지방이 쉽게 축적됩니다. 체내에서 지방을 연소하는 기능이 약해지면 혈액 속 중성지방과 LDL 콜레스테롤이 증가하고 간이 지방을 처리하지 못해 지방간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커집니다. 특히 복부 비만이 있는 경우 내장지방이 많을수록 고지혈증과 지방간의 위험이 더욱 증가합니다. 유전적 요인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부모가 고지혈증이나 지방간을 앓고 있다면 자녀도 같은 위험에 노출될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개선하면 유전적 영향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음주 습관도 지방간과 고지혈증을 악화시키는 주요 원인입니다.
알코올은 간에서 해독되는 과정에서 지방 합성을 촉진하여 지방간을 유발하며 특히 매일 음주하거나 과음을 반복하는 경우 간 기능이 저하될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술은 고칼로리 식품이기 때문에 체중 증가를 유발하고 혈중 중성지방 수치를 높여 고지혈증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도 중요한 위험 요소입니다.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체내 코르티솔 수치를 높여 지방 대사를 방해하고 내장 지방을 축적하게 만듭니다. 또한 스트레스로 인한 폭식과 불규칙한 식습관은 혈당을 불안정하게 만들어 지방간과 고지혈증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수면 부족 또한 신진대사를 둔화시켜 지방이 쉽게 축적되는 환경을 만듭니다. 이처럼 고지혈증과 지방간은 단순히 비만한 사람들에게만 발생하는 것이 아닙니다. 정상 체중을 유지하는 사람도 잘못된 식습관, 운동 부족, 음주 습관, 스트레스 등의 요인으로 인해 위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 복부 비만이 있거나 내장 지방이 많은 경우 고지혈증과 지방간의 위험이 더욱 높아질 수 있습니다. 생활 습관을 점검하고 개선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예방법이며 조기에 관리하지 않으면 심각한 합병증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고지혈증과 지방간은 특정 질환이나 유전적인 요인보다 일상에서 무심코 반복하는 습관들이 주요 원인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초기에는 눈에 띄는 증상이 거의 없기 때문에 문제를 인식하지 못한 채 나쁜 생활 습관을 지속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습관들이 고지혈증과 지방간을 유발할까요? 우선 잘못된 식습관이 가장 큰 원인입니다. 기름진 음식, 가공육, 패스트푸드, 튀긴 음식을 자주 섭취하면 혈중 LDL 나쁜 콜레스테롤이 증가하면서 동맥경화 위험이 커지고 간의 지방이 쉽게 축적됩니다. 또한 설탕이 많이 포함된 음식, 탄산음료, 디저트, 가공음료 등을 자주 섭취하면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면서 간이 지방을 과도하게 저장하게 됩니다. 특히 늦은 저녁이나 밤늦게 과식하는 습관이 있다면 간이 지방을 더 많이 저장하게 되어 지방간이 더욱 심해질 가능성이 큽니다. 운동 부족도 큰 문제입니다. 운동이 부족하면 신진대사가 저하되고 지방이 쉽게 축적됩니다. 특히 장시간 앉아있는 생활습관, 사무직, 운전, TV 시청 등은 체내 지방 연소율을 낮추고 내장 지방을 증가시키는 주요 요인입니다. 하루 30분 이상의 가벼운 운동만으로도 지방 대사를 원활하게 하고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 음주 습관도 지방간과 고지혈증을 악화시킵니다. 알코올은 간에서 해독되는 과정에서 지방 합성을 촉진하므로 과음할 경우 간이 지방을 분해하는 기능이 저하되어 지방간이 빠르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 특히 빈속에 술을 마시는 습관은 간에 부담을 주어 지방이 더 쉽게 축적됩니다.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도 지방간과 고지혈증을 유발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체내에서 코르티솔 호르몬을 증가시키고 이는 지방 대사를 저하시켜 내장 지방이 축적되는 원인이 됩니다. 또한 스트레스를 받으면 폭식이나 불규칙한 식습관이 형성되기 쉬워 혈당이 불안정해지고 지방간과 고지혈증의 위험이 높아집니다.
수면 부족 역시 신진대사를 둔화시키고 지방이 축적되기 쉬운 환경을 만들기 때문에 하루 7시간 이상의 충분한 수면이 필수적입니다. 또한 물을 충분히 섭취하지 않는 습관도 문제를 일으킵니다. 물은 체내 독소를 배출하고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는 역할을 하지만 수분 섭취가 부족하면 혈액이 끈적해지고 혈중 지질 수치가 상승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간이 지방을 처리하는 과정에서 충분한 수분이 필요하기 때문에 물 섭취가 부족하면 지방간이 악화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처럼 우리가 일상에서 무심코 반복하는 작은 습관들이 결국 고지혈증과 지방간을 유발하는 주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이 질환들은 생활 습관을 개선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고지혈증과 지방간을 개선하려면 식습관부터 바꿔야 합니다. 잘못된 식습관은 혈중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을 증가시키고 간에 부담을 주어 지방간과 혈관 건강을 악화시킵니다. 하지만 반대로 올바른 식습관을 유지하면 지방간을 줄이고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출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음식을 피해야 하고 어떤 음식을 섭취해야 할까요? 지방간과 고지혈증을 악화시키는 음식은 피해야 합니다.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이 많은 음식, 튀긴 음식, 패스트푸드, 가공육, 마가린, 인스턴트 식품 등은 혈중 LDL 나쁜 콜레스테롤을 증가시켜 동맥경화와 지방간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정제된 탄수화물인 쌀밥, 밀가루 음식, 빵, 과자, 탄산음료 등은 빠르게 흡수되면서 혈당을 급격히 상승시키고 간이 남은 당을 지방으로 저장하게 만듭니다. 지방간과 고지혈증을 개선하는 음식은 적극 섭취해야 합니다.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음식 연어, 고등어, 참치, 아마씨, 호두 등. 나쁜 콜레스테롤 LDL을 줄이고 중성지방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한 음식끼리 현미보리, 콩류, 채소, 과일 등. 나쁜 콜레스테롤을 배출하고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과일 블루베리, 딸기, 사과, 자몽, 아보카도 등. 간의 지방을 줄이고 염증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간을 보호하는 음식 밀크시슬, 강황, 녹차, 마늘, 양파 등. 간세포를 보호하고 해독작용을 촉진합니다. 조리 방법도 중요합니다. 튀기거나 볶는 것보다는 찜, 구이, 삶기, 생식 등의 조리법을 활용하면 불필요한 지방 섭취를 줄일 수 있습니다. 특히 기름을 사용할 때는 버터나 마가린 대신 올리브유, 아보카도 오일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식사 패턴도 조절해야 합니다. 과식을 피하고 하루 3끼를 규칙적으로 섭취하며 저녁 식사는 가능한 한 가볍게 해야 합니다. 특히 저녁 늦게 고탄수화물 식단을 섭취하면 간이 지방을 더 많이 저장하게 되므로 저녁에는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한 음식을 중심으로 섭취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올바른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고지혈증과 지방간을 효과적으로 개선할 수 있습니다. 고지혈증과 지방간을 효과적으로 개선하려면 운동이 필수적입니다. 운동은 혈액 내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을 낮추고 간의 지방을 연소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운동 부족은 내장지방 증가와 신진대사 저하를 초래하여 고지혈증과 지방간을 악화시키므로 꾸준한 운동 습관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운동이 가장 효과적일까요? 유산소 운동으로 지방을 태우자. 유산소 운동은 체내 지방을 연소시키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빠르게 걷기, 조깅, 자전거 타기, 수영 등의 유산소 운동을 주 3회에서 5회, 최소 30분에서 40분 이상 실천하면 지방을 효과적으로 연소할 수 있습니다. 특히 빠르게 걷기와 같은 중강도 운동은 HDL 좋은 콜레스테롤을 증가시키고 LDL 나쁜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 수치를 낮추는 데 효과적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일주일에 150분 이상 유산소 운동을 하는 사람들은 지방간 위험이 30% 이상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근력 운동으로 기초대사량을 높이자. 근력 운동은 단순히 근육을 키우는 것뿐만 아니라 기초대사량을 증가시켜 체내 지방 연소를 촉진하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근육량이 적을수록 지방이 간에 더 쉽게 축적될 가능성이 높아지므로 근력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쿼트, 런지, 푸시업, 플랭크 등의 기본적인 전신 운동을 주 2에서 3회 실시하면 근육량 증가와 지방 감소 효과를 동시에 얻을 수 있습니다. 특히 복부와 허리 근육을 단련하는 운동, 코어 운동은 내장 지방을 줄이는 데 효과적이므로 지방간 개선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인터벌 트레이닝 HIIT로 빠른 효과를 얻자. HIIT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은 짧은 시간 동안 고강도 운동을 한 후 짧은 휴식을 반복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예를 들어 빠르게 걷기 또는 가볍게 뛰기 1분, 전력 질주 또는 강한 강도로 달리기 30초, 다시 걷기로 회복 1분. 이 과정을 20분에서 30분 반복하면 일반적인 유산소 운동보다 지방 연소 효과가 훨씬 높아집니다. 연구에 따르면 HIIT 운동을 12주 동안 실천한 사람들은 복부 지방과 간 지방이 크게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운동을 꾸준히 지속하는 것이 핵심. 운동을 할 때 중요한 것은 일관성입니다. 고지혈증과 지방간 개선을 위해서는 단기간에 집중하는 것보다 오랜 기간 꾸준히 지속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본인의 체력과 생활 패턴에 맞춰 운동 루틴을 설정하고 즐겁게 실천할 수 있는 운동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 후에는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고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을 포함한 균형 잡힌 식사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처럼 유산소 운동, 근력 운동, 인터벌 트레이닝을 조합하면 고지혈증과 지방간을 효과적으로 개선할 수 있습니다. 고지혈증과 지방간을 예방하고 개선하려면 단순한 식단 조절과 운동만으로는 부족할 수 있습니다. 생활 속 작은 습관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건강을 크게 개선할 수 있으며 장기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 건강한 몸을 만들 수 있습니다. 식사 시간을 규칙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불규칙한 식사는 대사 기능을 저하시켜 지방이 쉽게 축적되게 만듭니다. 특히 저녁 늦게 과식을 하면 간이 지방을 효과적으로 처리하지 못해 간에 축적되면서 지방간이 심화될 수 있습니다. 가능하면 아침, 점심, 저녁을 규칙적으로 섭취하고 저녁은 가볍게 먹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도 필수적입니다. 수면 부족은 지방대사 기능을 저하시켜 고지혈증과 지방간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하루 6시간 이하의 수면을 취하는 사람들은 지방간 위험이 2배 이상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반대로 충분한 수면을 취하면 신진대사가 원활해지고 간의 지방 연소 능력이 향상됩니다. 스트레스 관리를 철저히 하는 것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스트레스는 체내 코르티솔 수치를 증가시켜 지방 대사를 방해하고 내장 지방 축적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해서는 명상, 요가, 산책, 취미생활을 실천하는 것이 좋으며 심호흡과 이완 운동도 효과적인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가 필요합니다. 물은 신진대사를 활성화하고 체내 독소를 배출하는 데 도움을 주며 수분이 부족하면 혈액이 끈적해지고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이 증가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하루 최소 1.5에서 2리터의 물을 섭취하는 것이 건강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가공식품과 정제된 탄수화물 섭취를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지혈증과 지방간을 예방하려면 가공된 설탕과 트랜스 지방이 포함된 음식, 패스트푸드, 과자, 빵 등을 가능한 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신 채소, 과일, 견과류, 생선, 올리브유와 같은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건강한 식재료를 섭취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건강한 지방을 섭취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도 필요합니다. 지방을 무조건 피하는 것이 아니라 좋은 지방과 나쁜 지방을 구별하여 섭취해야 합니다. 트랜스지방 마가린, 패스트푸드과 포화지방 버터, 돼지고기 기름은 피하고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연어, 고등어, 견과류와 같은 건강한 지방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받는 것도 예방에 중요한 요소입니다. 고지혈증과 지방간은 초기에는 증상이 없기 때문에 조기에 발견하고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40대 이후부터는 1년에 한 번 이상 혈액검사와 간 초음파 검사를 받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처럼 생활 속에서 작은 변화를 실천하는 것만으로도 고지혈증과 지방간을 예방하고 개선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습관이 쌓이면 몸은 자연스럽게 균형을 찾고 장기적으로도 더 나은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고지혈증과 지방간을 관리하는 데 있어 약물 치료가 필요한 경우도 있지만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건강한 식재료를 활용하면 부작용 없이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항산화 작용과 해독 효과를 지닌 천연식품들은 간 기능을 강화하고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는 데 유용합니다. 밀크시슬은 간 건강을 돕는 대표적인 천연 성분입니다. 밀크시슬에 포함된 실리마린이라는 항산화 성분은 간세포를 보호하고 간의 해독 작용을 촉진하는 역할을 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밀크시슬 추출물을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은 간 수치가 개선되고 지방간이 완화되는 효과를 보였습니다. 강황도 지방간과 고지혈증의 효과적인 천연 치료제입니다. 강황에 포함된 커큐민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며 염증을 줄이고 간의 지방 축적을 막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강황을 우유나 물과 함께 섭취하면 체내 흡수율이 높아져 더욱 효과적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녹차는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녹차에는 카테킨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 이는 지방간을 예방하고 중성지방 수치를 낮추는 데 효과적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하루 2잔에서 3잔의 녹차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은 간 지방 수치가 낮아지고 LDL 콜레스테롤 수치가 감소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마늘과 양파는 혈관 건강과 지방 분해를 돕는 대표적인 식품입니다. 마늘에 포함된 알리신 성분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양파 역시 케르세틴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지방 대사를 원활하게 하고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아보카도와 견과류도 지방간과 고지혈증 관리에 좋은 식품입니다. 아보카도에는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 간 건강을 보호하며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역할을 합니다. 견과류 역시 오메가-3 지방산과 비타민 E가 풍부하여 지방 대사를 촉진하고 심혈관 건강을 증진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사과식초는 혈당과 콜레스테롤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식전이나 식후에 물에 희석한 사과식초를 섭취하면 혈당 조절과 지방 연소를 촉진할 수 있으며 체내 염증을 줄이는 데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천연 식품들을 꾸준히 섭취하면 고지혈증과 지방간을 예방하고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단순히 특정 식품을 섭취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으며 균형 잡힌 식습관과 규칙적인 운동, 건강한 생활 습관을 병행해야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고지혈증과 지방간을 관리하는 것은 단기간의 노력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지속해야 할 생활습관 변화입니다. 일시적인 식단 조절이나 운동이 아니라 꾸준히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습관으로 만들어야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기본입니다. 특정 기간 동안 식단을 제한하는 방식이 아니라 평소 지방과 당분이 많은 음식 섭취를 줄이고 신선한 채소, 단백질, 건강한 지방을 균형 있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나치게 엄격한 식이 조절은 오래 지속하기 어렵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건강한 음식 선택이 습관이 되도록 유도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운동을 꾸준히 실천하는 것도 필수적입니다. 운동은 단순히 체중 감량을 위한 것이 아니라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고 간과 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하루 30분 이상 걷기, 가벼운 근력 운동, 스트레칭 등을 생활 속에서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헬스장에 가는 것이 부담스럽다면 출퇴근길에 한 정거장 먼저 내려 걷기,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 이용하기 등 작은 실천부터 시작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받는 것도 중요합니다. 고지혈증과 지방간은 초기에는 증상이 거의 없기 때문에 정기적인 혈액검사와 간 건강검진을 통해 상태를 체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가족력이 있거나 평소 식습관이 좋지 않았다면 1년에 한 번 이상 혈액검사와 간 초음파 검사를 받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일상 속에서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도 필수적입니다. 지속적인 스트레스는 호르몬 변화를 일으켜 지방 축적과 콜레스테롤 수치 증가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명상, 요가, 음악 감상, 취미생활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것이 건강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건강한 습관을 만들기 위해서는 실천 가능한 작은 목표부터 설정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하루 10분 스트레칭하기, 하루 2리터 물 마시기, 가공식품 줄이기 같은 구체적인 목표를 정하고 점진적으로 습관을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리한 목표는 지속하기 어렵기 때문에 작은 변화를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장기적인 건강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고지혈증과 지방간을 극복하는 길은 단순한 치료가 아니라 건강한 삶을 위한 지속 가능한 실천입니다. 꾸준한 식습관 개선, 적절한 운동, 스트레스 관리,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더 건강한 몸과 균형 잡힌 삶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